안녕하세요. 허승용 회계사입니다. 요즘 법인 대표님들께서 법인 세금 관리와 관련된 상담 요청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중 가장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게 바로 대표이사의 급여입니다. 회사가 성장해서 이익이 늘어나고 있는데 급여도 같이 늘리면 되는지, 혹시 고려해야 할 사항은 없는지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법인 대표이사의 급여 설정 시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세 가지 내용에 대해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특히 반드시 유의하셔야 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영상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인에서 이익이 어느 정도 꾸준히 발생하게 되면 대표님들께서는 법인에 쌓여만 가는 이익을 보면서 법인의 이익을 어떻게 가져와야 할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대표이사의 급여인데요. 하지만 급여를 올리게 되면 개인 소득세도 늘어나고 건강보험료도 늘어나게 되는데, 급여를 올려서 세금만 늘어나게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앞서는 경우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고민은 연봉 1억 원 정도 받으시는 상태에서 그 이상으로 급여를 올리시려고 하는 경우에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1억 원에서 2억 원까지 급여에 따른 소득세와 사대보험 부담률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는 근로소득만 있다고 가정하고 본인과 가족 2명에 대한 부양가족공제 총 450만 원만 있다고 가정하고 소득세를 계산했고요. 사대보험은 대표이사이기 때문에 고용보험과 산재보험은 해당 사항이 없고 국민연금과 건강보험 중 회사 부담분을 제외한 본인 부담분만 반영해서 계산하였습니다. 국민연금의 경우 연봉이 소득 상한금액을 넘기 때문에 상한금액인 월 16만 5,500원으로 계산이 되었고, 건강보험은 건강보험료율 8%가 적용되었는데 그중 50%를 본인 부담분으로 계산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실질세율은 소득세와 사대보험의 합계를 연봉으로 나눈 비율을 말하고요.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연봉이 1억 원일 때 소득세 약 1,428만원, 사대보험 719만원을 더한 1,147만원을 납부하게 되고 실질세율은 약 21% 정도 됩니다. 만약 연봉을 1억 5천만 원으로 인상하게 되면 부담하게 되는 세금 합계는 약 4,179만원이 되고 실질세율은 약 28%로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연봉을 50%인 5천만 원 정도 올렸을 뿐인데 세금은 거의 두 배로 늘어나게 되는 건데요. 그 이유는 바로 과세표준이 높아질수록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소득세의 초과 누진 세율 구조 때문입니다. 연봉 1억 원일 때는 소득공제를 제외한 과세표준이 약 8,075만 원으로 적용이 되고 최고세율이 지방소득세 포함 26.4%이지만 연봉이 1억 5천만 원일 때는 과세표준이 약 1억 3천만 원가량으로 적용되는 최고세율이 38.5%로 크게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법인의 이익이 많이 나서 2억 원까지 연봉을 올리게 되면 개인이 부담하게 되는 세금은 6,360만 원까지 늘어나게 되고 연봉 1억 원일 때에 비교하면 거의 3배에 해당되는 금액을 세금으로 납부하게 됩니다. 연봉이 올라갈수록 이렇게 개인에게 부과되는 세금이 올라가게 되는데 대표님 입장에서는 이걸 보고도 급여를 올리기는 쉽지 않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대표이사 입장에서는 연봉이 높아질수록 세금이 크게 증가하지만 오히려 법인 입장에서는 급여가 비용 처리되기 때문에 법인세가 줄어든다는 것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표에서 법인세 절감 효과는 법인세 비용 처리가 가능한 대표이사의 급여와 회사 부담분 4대 보험의 합계액에 법인세 과세표준 2억 원 이상에 적용되는 세율인 20.9%가 적용되어 계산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개인만 고려했을 때는 연봉을 1억 원에서 1억 5천만 원으로 인상했을 때 세금이 2천만 원가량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법인의 세금까지 고려하면 법인은 대표이사의 급여에 대해 법인세율만큼 법인세가 절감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세금 부담은 약 1,150만 원가량만 증가하게 됩니다. 회사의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개인의 세금만 고려했을 때는 세금 부담으로 인해 연봉 인상이 망설여지지만 법인세 절감 효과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인상할 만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따라서 대표이사 급여 인상을 고려하신다면 법인에서 절감되는 세금 효과까지 같이 고려해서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이사 급여 인상 시 고려해야 될 사항이 또 있는데요. 바로 배당입니다. 많은 비상장 법인들이 대표이사가 회사의 지분을 대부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법인의 배당을 고려해서 급여 인상을 결정하면 절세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대표님들을 상담하면서 과거 법인으로부터 배당을 받은 적이 없는 대표님들께 꼭 말씀드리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바로 연간 2천만 원 이하의 금융소득에 대해 15.4%의 세금만 부과되고 다른 소득과 합산 없이 분리과세로 세금 문제가 종결되는 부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만약 살펴본 예에서 법인 배당 외에 다른 금융소득이 없다고 가정하고 분리과세 배당소득 2천만 원과 급여 인상을 동시에 활용할 때 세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대표이사의 연봉이 1억 원이었는데 연봉을 올리면서 연봉만 올리는 경우와 분리과세 배당소득 2천만 원을 같이 포함해서 연봉을 인상하는 경우를 비교해보면 연봉을 1억 2천만 원으로 바로 올리는 것보다는 연봉 인상 대신 배당을 2천만 원 받는 것이 대표이사의 개인소득세 약 438만 원가량 세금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분리과세 배당의 절세 효과는 연봉 인상이 높아질수록 그 효과가 높아지는데요. 연봉을 1억 5천만 원으로 인상하는 대신 연봉 3천만 원 인상과 분리과세 배당소득 2천만 원을 병행해서 진행할 경우 약 926만 원의 개인세금 절감 효과가 발생하게 되고 2억 원으로 인상하는 경우에는 약 591만 원의 개인세금 절감 효과가 발생하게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이미 배당을 받고 계시는 경우라면 상관없겠지만 만약 법인으로부터 배당을 받지 않는 대표님이라면 급여 인상 전에 배당을 받는 것부터 고려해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 대표님 혼자 주식 100%를 가지고 계신 경우 배우자 증여를 통해 주식의 일부를 배우자에게 이전하게 되면 분리과세 배당소득을 통한 절세 효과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회사가 성장 초기 단계여서 주식의 가치가 많이 높지 않아서 배우자 공제 한도 6억 원 이내에서 어느 정도의 지분을 배우자에게 증여세 없이 증여할 수 있는 경우에 유용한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회사의 지분을 대표이사와 배우자가 각각 50%씩 보유하고 있는 경우를 가정하면 다른 금융소득이 없다는 가정하에 대표이사와 그 배우자가 각각 2천만 원씩을 15.4%의 세금만 부담하고 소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표이사가 혼자 2천만 원을 받는 경우보다 분리과세 금액이 4천만 원으로 두 배나 커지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급여를 1억 원에서 1억 5천만 원으로 올리는 대신 대표이사 급여를 1억 1천만 원으로 1천만 원만 인상하고 대표이사와 배우자가 각각 2천만 원씩 배당을 받게 된다면 절세 효과가 더 커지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 차이가 약 1,000만 원가량 되는데요. 급여가 1억 5천만 원인 경우 적용되는 소득세에 대한 한계세율 38.5%보다 분리과세 배당소득세율 15.4%가 낮기 때문에 급여보다는 분리과세 배당소득으로 최대한 소득을 분산하는 것이 유리하게 됩니다. 따라서 주주가 대표이사 한 명으로 구성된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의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셔서 주주구성 변경을 통해 분리과세 배당소득 효과를 최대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표이사의 급여 결정 시 고려해야 되는 마지막 세 번째는 퇴직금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대표이사의 급여가 높아질수록 소득세의 초과 누진세율 구조로 인해 개인 세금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대표이사의 급여를 인상하게 되는 경우 퇴직금 한도도 비례해서 올라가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퇴직금은 다른 소득과는 합산되지 않고 정책적으로 세금이 낮게 계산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특히 근로소득과는 달리 건강보험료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특히 대표이사를 포함한 임원 퇴직금의 경우 퇴직 전 3년 평균급여의 10%에 해당되는 금액에 두 배수를 곱하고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만큼의 한도 내에서 퇴직급여로 인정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급여가 다소 높더라도 퇴직금까지 고려하면 실질적인 세율은 생각만큼 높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각 연봉에 따른 10년 근무 후 퇴직 시 퇴직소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연봉 1억 원을 기준으로 10년 근무 후 퇴직 시 퇴직금은 2억 원, 퇴직소득세는 약 1966만 원가량으로 퇴직금 대비 세율이 9.8%에 불과합니다. 만약 급여로 2억 원을 받았다면 실질 세율이 31.8%이니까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되는 건데요. 연봉을 2억 원으로 설정해서 10년 후 퇴직금 4억 원을 받는 경우에도 실질 세율은 17.5%에 불과합니다. 퇴직금 대신 4억 원을 급여로 받았다면 건강보험료를 포함해서 실질세율이 40% 이상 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상당히 낮은 비율입니다. 이 표를 조금 바꿔서 보면 지금 보이시는 표와 같이 되는데요. 연봉이 높아져도 10년 후 퇴직금까지 고려한 실질세율은 연봉 2억 원을 기준으로 보더라도 30%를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10년 후 퇴직을 가정했지만 만약 20년 후 퇴직을 가정하면 퇴직금을 고려한 실질세율은 더욱 낮아지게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회사의 이익은 많아서 급여는 올리고 싶은데 세금 부담 때문에 급여를 올리는 게 맞는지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말씀드린 퇴직금 효과까지 잘 고려하셔서 의사결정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대표이사 급여 결정 시 고려해야 되는 사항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이와 관련해서 유의하셔야 되는 내용도 있습니다. 먼저 회사의 상황을 잘 고려해야 하는데요. 회사의 이익이 많이 나더라도 향후 법인의 재투자 계획 등으로 인해 회사 내 자금을 유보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급여나 배당 등을 통한 법인자금 개인화 전략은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회사에 자금이 필요한데 절세만 생각해서 법인의 자금을 개인으로 가져오게 되면 추후 법인에 필요한 자금이 부족하게 돼서 금융기관에서 차입을 하거나 대표이사가 법인의 가수금을 통해 자금을 빌려줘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이사가 법인에서 소득세를 떼고 가져온 자금을 다시 법인에게 빌려주게 된다면 소득세만큼 재투자 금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법인의 자금 활용 측면에서 비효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회사의 상황이 어떤지 먼저 잘 파악해서 의사결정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는 임원급여나 퇴직금 지급은 세법에서 정한 규정과 절차에 따라서 지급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세법에서는 임원 보수나 퇴직금 지급이 정관이나 정관에서 위임된 이사회 또는 이사회 및 주총에서 결의된 규정에 따라 이루어진 경우에만 법인세 신고 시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회사의 임원 보수나 퇴직금 규정이 세법 규정에 비추어서 문제가 없는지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표이사 급여 결정 시 고려해야 하는 세 가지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설명드린 내용 잘 참고하셔서 대표님과 회사에 모두 도움이 되는 급여 정책 잘 결정해 주시기 바라고요. 만약 혼자서 진행하시기 어려우시다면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해 주시기 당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허승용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